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산회계 운용사 상급 실기편입니다. 실기시험 제삼 회 모의 문제 중 네 번째 시간으로서 장부조회가 되겠습니다. 교재 백칠십삼 페이지 장부조회 문제가 되겠습니다. 출제 범위는 회계원리 범위에서 나오고요. 문항수는 총 일곱 문항이 되겠습니다. 점수는 각 사 점에서 이십팔 점을 획득할 수 있는 조회 문제가 되고요. 주의할 사항은 문자 외의 숫자, 뭐 원표시라든가 원, 한글로 월, 뭐 단위 구분, 그리고 요 콤마 있어요. 콤마. 콤마는 생략하고요. 즉 넣지 않는다라는 거고요. 숫자만 입력을 해야 되고요. 소수점은 포함이 되면 소수점까지는 입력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오만 사천이백 원이다. 그러면 오사이공공 이렇게만 입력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소수점이 있다. 그러면 오십사 점 이오일, 그러면 오사 점 이오일 이렇게 표시하고, 원표시가 있는다든가 한글로 원을 놓는다든가 월, 뭐 개, 건, 뭐 영문으로 또 이에이 뭐 이렇게 놓는 거는 다 인정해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시험을 보실 때 답안 수록이라는 메뉴를 통해서 답안을 등록한 후 반드시 답안 저장 버튼을 클릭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험 버전은 꼭 이렇게 시험을 보셔야 된다. 저희는 모의 문제를 풀어보는 거니까 그냥 편한 대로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사. 다음 사항을 조회하여 번호 순서대로 단답형 답안에 등록하시오. 자, 반드시 번호 순서대로 답안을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험 보실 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어, 그냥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항입니다. 유월 삼십일 현재 보통예금 잔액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보통예금의 잔액. 유월 삼십일 현재. 어? 그러면 잔액을 볼 수 있는 곳은? 오, 그렇죠. 합계잔액시산표 또는 계정별 원장. 뭐 여러 군데서 보실 수 있어요. 네. 근데 저는 합계잔액시산표에서 보도록 할게요. 회계 모듈에 오셔서 결산 재무제표원 또는 전표 입력 장부 합계잔액시산표입니다. 클릭. 자, 유월 삼십으로 조회해 주시고요. 보통예금이라 그랬으니까 보통예금 커져 갖다 놓고 칠천이백만 원이네요. 그죠? 자, 그러면 답을 어디다 쓸까요?
아, 여기요? 네, 써주겠습니다. 칠천이백만 원. 그러면 칠이공공공공공공. 네, 보기 좋게 하려면 컴마를 찍으면 좋은데 우리는 연습을 할 거니까 이렇게 칠이공공공공공공공 맞나요? 칠천이백만 원. 네, 요렇게 정리해 봤습니다. 두 번째 문항입니다. 일월부터 유월까지 발생한 영업 외 비용의 합계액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일월부터 유월까지 영업 외 비용의 합계액은 얼마입니까? 물어봤습니다. 그럼 뭐 일월부터니까 합계잔액 시산표를 보셔도 되고요. 일월계표를 보셔도 되고요. 손익계산서를 보셔도 되고요. 네, 다 보실 수 있습니다. 합계잔액 시산표 한번 볼까요? 자, 밑으로 내리시면은 영업 외 수익, 영업 외 비용 있죠? 여기에 백삼십이만 원. 자, 여기를 보셔도 되고 전체 메뉴에 일월계표, 일월 어, 월계표로 볼까요? 네, 일월부터 유월까지 영업외 비용이니까 여기 있습니다. 영업외 비용 백삼십이만 원. 손익계산서에서 보셔도 되고요. 자, 그래서 편하신 대로 여러분이 장부를 빨리 익혀갖고 어, 요거는 어디서 보는 게 좋겠다 그러면 거기 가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백삼십이만 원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항입니다. 시월 말 현재 매출처 해은상사의 외상 매출금 미수액은 얼마입니까? 물어봤어요. 자, 시월 말 현재 해은상사 외상 매출금 미수액, 아직 회수하지 않은 거니까 잔액을 얘기하는 거죠. 해은상사의 잔액을 알아보려면 거래처 원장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래처 원장. 자, 그러면 회계 모듈로 오셔서 전표 입력 장부 거래처 원장입니다. 클릭. 시월 말 그랬으니까 시월 삼십일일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일월부터 하셔도 됩니다. 시월 삼십일일 외상 매출금, 거래처는 해은상사니까 뭐 해은상사 두셔도 되고요. 아니면 처음부터 끝까지 해서 해은상사를 보셔도 됩니다. 사천팔백구십만 원. 답은 사천팔백구십만 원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죠.
네 번째 문항입니다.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판매관리비 중 가장 많이 지출한 달은 몇 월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자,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판매관리비 중 가장 많이 지출한 달은 몇 월입니까? 그랬어요. 자, 얘는 볼 수 있는 곳이 딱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일 월계표. 일 월계표. 즉 월계표에서 보셔야 되는데 얘는 달달이 보셔야 돼요. 얘를 한꺼번에 볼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회계 모드로 오셔서 일 월계표 클릭. 자, 월계로 오셔서 칠월부터 칠월까지를 먼저 조회하겠습니다. 판매비와 관리비 여기 차변 계를 보시는 거예요. 사백삼십구만 원이죠. 자, 그러면 칠월은 사백삼십구만 원 이렇게 약자로 표시해 놓으시고 팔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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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팔월 판매비와 관리비 사백이십만 원이네요. 자, 그럼 팔월은 사백이십만 원, 구월 이렇게 비교하셔야 돼요. 구월에 판매관리비는 오백팔십오만 원이네요. 어, 구월은 어디다 쓸까요? 네, 구월은 오백팔십오만 원 이렇게 메모해 놓으셨다가 푸시면 돼요. 시월, 시월 판매관리비는 사백십오만 원이네요. 그러면 오백만 원이 나왔으니까 안 써도 되죠. 십일월 판매비와 관리비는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어, 가장 적네요. 십이월, 십이월 판매 관리비는 삼백팔십오만 천오백십이 원이네요. 그럼 가장 많이 지출된 달은 구월입니다. 그래서 구 이렇게 쓰시면 돼요. 달달이 비교를 하셔서 가장 많은 달 월을 쓰시면 되고, 혹시 금액을 물어봤다 그러면 오백팔십오만 원이 되겠죠. 네. 다섯 번째 문항입니다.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한국채택 국제회계 기준 케이아이에프알에스 포괄손익계산서 기능별에 표시되는 영업이익 또는 손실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자, 회계 모드를 오셔서 케이아이에프알에스 재무제표 포괄손익 계산서입니다. 클릭. 십이월로 조회해 주시고요.
이익 받나요? 손실 받나요? 영업 여기 있습니다. 영업 손실입니다. 영업 손실이니까 그렇죠. 마이너스 표시해야 되겠죠? 자, 마이너스 표시하고 천삼백칠십구만 육천오백십이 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죠. 얘는 손실입니다. 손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라고 해주셔야 돼요. 영업이익이다. 그럼 플러스 금액. 여섯 번째 문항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 한국채택 국제회계기준 케이아이에프알에스 재무상태표에 표시되는 비유동부채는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자, 회계 모듈로 오셔서 케이아이에프알에스 재무제표 재무상태표입니다. 십이월. 저희는 마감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에러 메시지가 뜹니다. 조회하는 데는 별 무리가 없어요. 비유동부채, 비유동부채는 어디 있나요? 네, 여기 있습니다. 칠천오백만 원이네요. 자, 그러면 칠천오백만 원이라고 써주세요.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일곱 번째 문항입니다. 십일월 말 현재 자전거의 재고 수량은 몇 개인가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십일월 말 자전거 재고 수량. 자, 재고 수량을 알 수 있는 곳은 재고자산 수불부 물류관리로 오시고요. 재고관리에 재고자산 수불부 클릭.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조회하셔야 됩니다. 품목은 자전거로 하셔도 되고요. 마구 엔터 하셔도 돼요. 그리고 자전거에다 커서를 갖다 놓으시고 십일월 말 그랬으니까 십일월 이십일일은 안으로 해당이 되죠. 그래서 백 개가 되겠습니다. 백. 이번 시간에는 제삼 회 모의문제 장부조회 일곱 문항을 모두 풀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